Body의 div id를 박스라고 해놓고 나서 여기에 텍스트는 클릭이라고 해놨어요. 그리고 스타일에 너비 100, 높이 100, 그리고 배경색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는 화면상에서 봤을 때는 브라우저는 사각형을 렌더링 하겠죠. 자, 이렇게 나온 모양에다가 자, jQuery를 이용해서 function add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 이 add라는 함수 안에 보니까 alert hi 이렇게 되어 있어요. 즉 hi라는 내용을 출력하게끔 되어 있더라. 자, 얘를 불러드릴 겁니다. 이제 호출을 하는 건데 div click, 자, div를 클릭하면 실행하라. 자, 실행할 내용은 add라고 되어 있죠. 자, 이 add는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름을 불렀기 때문에 얘는 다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얘를 실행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팝업 창으로, 경고창이죠. hi라고 나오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첫 번째 클릭 이벤트와 그 다음에 이름 있는 함수를 이용해서 등록하는 방법이었고, 자, 얘 대신에 이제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이게 1번이었다면, 자, 두 번째 방법은 뭐냐? bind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동일하게 function에 add alert hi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div의 .bind라는 method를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자, bind는 어떤 특정한 이벤트가 있을 때 실행하라 이런 건데 그 특정한 이벤트의 이름은 클릭 이벤트야. 자, 클릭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add라는 함수를 마찬가지로 호출하라. 이게 바로 bind 사용법입니다. Bind는 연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bind된 이벤트를 제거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Unbind라는 method로 제거를 해주면 돼요. 자, div unbind. 자, 어떤 이벤트? 클릭이라고 하는 이벤트를 제거해줘라. 이거는 하나의 이벤트만 제거를 해주는 것이고 괄호 안에 아무것도 안 넣게 되면은 걸려있는 div라는 선택자에 걸려있는 모든 이벤트를 다 제거해 주는 게 바로 unbind라는 method가 된다. 그러니까 단일 이벤트에 대해서 제거할 수도 있고 전체 이벤트에 대해서 제거할 수도 있더라. 역시 보면은 등록하고 제거하는 과정이 Javascript로 작성한 것보다는 훨씬 더 짧고 깔끔해요. 보기도 편합니다. jQuery를 쓰는 이유는 바로 여기 있다는 얘기야. 목적 자체가 똑같은 작업을 하는데 얼마나 덜 쓰느냐, 얼마나 더 짧게 쓰느냐. 바꿔 말하면 Javascript 같이 길게 썼을 때 이 jQuery를 그만큼 길게 쓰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jQuery의 목표예요. 그래서 write less do more라는 게 바로 이런 데서 나왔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